여기는 그 전라남도 고흥군에 있는 고흥 분청 문화박물관입니다. 아, 이거 상당 기간 동안 이걸 만드는데 노력을 해가지고 2017년 이게 개관이 되었습니다. 8,000년 전에 여기가 고흥에 사람이 나타났네요. 야, 대규모 고인돌이가 축조가 됐고, 아이고, 저도 여기는요, 처음 와봅니다만은요, 야, 이거 돌칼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네. 화살 같은 것도 있고, 예. 비파형 통검이 발굴된 운대 고인돌. 아, 여기가 이렇게, 어이구, 옛날, 요것도 이렇게, 한천 고인돌. 고인돌이 이렇게 간돌검을 부장한, 아, 간돌검, 안치. 예, 간돌. 옛날에 마제석검 그랬는데, 예. 아, 고흥군에가 이렇게 많은 유물이 나왔네. 이렇게. 이야. 아, 이거 나주에 가면 마한박물관하고 거의 비슷할 정도로, 이렇게 참 잘 됐네요. 예. 신촌 장덕 유적이라. 아, 어허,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여기서 출토된 유물들이, 아이고, 밑에도 있고, 이렇게. 야, 나란히 옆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런, 정말 아름답네. 예, 아름다워요. 깨진 것도 있지만, 저 깨진 것도 어마어마하게 귀중한 것이죠, 이렇게. 이야. 고흥군이 이렇게 많은 유물이 발견된 줄을 미처 몰랐습니다. 예. 아, 여기가 또, 이렇게 있네. 아, 여기 있는 걸 전부, 이 터에서, 가마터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오. 야, 여기, 야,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이렇게. 예. 요도구가 이렇게. 야, 분청사기, 이게 분청사기, 원료, 태토, 유약, 이 세 가지가 있네요. 운대리 분청사기의 과학 기술이구만. 야, 이렇게 불을 피우고 만들고, 야, 유약을 발라서 넣고 그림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전체를 이렇게 한번 보면은 대단히 이 장식도 잘 돼 있습니다. 야, 아름답게 펼쳐지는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 배경을 한번 봐볼까 합니다. 자, 여기 밖에서 전체를 멋있게. 자, 이 장면이 분청사기의 그 고급스러운 것을 여기서 지금 분청사기의 분장 기법입니다. 분장 기법. 세금으로 제작된 공납자기. 아, 세금으로 이렇게 또 공납하는 것도 있네. 이건 공주 학봉리 이 가마고, 합천 장대리, 이것은 합천 장대리 가마고, 고창 용산리 가마, 허허, 이렇게 있네. 광주도 그 충효동 가마가 있구만요. 충효동. 여기 충효동에 가면 조그맣게 하나가 있긴 있는데 한번 본 적은 있습니다.